오늘의 학습 목표를 살펴볼까요? 오늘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식물재배기의 데이터 자료와 사진 자료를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 자료와 사진 데이터를 분석하여 식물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데이터를 찾을 수 있으며 분석한 데이터를 이용하여 식물재배기 자동 모드의 임계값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심은 식물을 수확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잘 자라기만을 기다리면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지정해놓은 임계 설정이 식물의 성장에 가장 좋은 환경일까요? 임계 설정의 값을 바꿔 더 좋은 환경으로 설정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물과 양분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았죠. 식물재배기의 데이터 활용하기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번에는 어떤 식물을 키울 거예요?
아직 모르겠어.
저는 여기에 상추를 키우고 싶어요. 잘 키울 수 있겠어?
어떻게 키울 건데?
지난번 박람회에 갔을 때 배웠어요. 식물을 키울 때 빅데이터를 이용하면 실패하지 않고 잘 키울 수 있대요. 정말 자신 있어요.
그럼 날마다 맛있는 상추를 먹을 수 있겠네.
식물을 키운 경험이 많으면 식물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이런 경험을 쌓기 위해 식물 재배기는 식물을 재배하는 동안 온도와 대기습도, 토양습도 등의 데이터와 성장 과정을 촬영한 사진을 저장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를 이용해 식물에게 적합한 환경을 알아낼 수 있고 다음 식물을 키울 때는 이렇게 알아낸 정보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식물을 키우기 위한 정확한 정보를 알아내려면 데이터가 많을수록 좋아요. 그래서 많은 식물 재배기가 데이터를 하나로 모으는데요. 이렇게 모인 데이터를 빅데이터라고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사물과 사물이 인터넷으로 연결되는 사물인터넷 기술이 발전하면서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식물 재배기에 장착된 센서와 장치를 이용해 온도와 대기습도, 토양습도 등의 데이터를 만들어내는데 이렇게 만든 데이터는 인터넷을 통해 모을 수 있어요. 식물 재배기가 수집한 데이터가 모이면 빅데이터가 만들어져요.
식물재배기가 만든 빅데이터는 어디에 사용할까요? 식물재배기가 만든 빅데이터는 식물의 재배 환경과 성장 과정을 연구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식물재배기의 환경 변화와 식물의 성장 과정을 분석하면 식물 성장에 가장 적합한 온도와 대기 습도, 토양 습도 등을 찾아낼 수 있는데, 이 정보를 이용하면 남극이나 북극, 나아가 우주나 화성과 같이 원하는 곳에서 식물을 키울 수 있습니다. 식물 재배기는 온도와 대기 습도, 토양 습도 등의 정보를 데이터로 기록하고 카메라로 성장 과정을 촬영해 놓습니다. 식물 재배기에 저장된 사진을 보면 가장 눈에 띄는 성장을 알 수 있고 온도와 대기 습도, 토양 습도 등의 환경 조건이 어땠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환경으로 설정된 식물 재배기에서 수집한 데이터와 비교하면 더 좋은 환경 조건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런 조건을 비교하려면 먼저 식물 재배기에서 사진과 데이터를 다운로드해야 하는데요. 지금부터 어떻게 다운로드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웹브라우저를 실행한 다음 주소창에 192.168.42.1/view_monitor를 입력합니다. 식물재배기의 제어 페이지가 나타나면 사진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기 위해 사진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시작 일시 설정이 나타나면 재배를 시작한 날짜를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종료 일시 설정에 어제 날짜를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사진 데이터가 다운로드되는 동안 기다립니다. 사진 데이터는 압축 파일의 형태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압축을 해제하면 템플앱이라는 폴더가 만들어집니다. 이 폴더를 열어보면 사진 파일이 있습니다. 사진 파일의 이름은 촬영한 날짜와 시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같은 방법으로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식물재배기의 제어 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은 데이터를 이용하면 식물이 눈에 띄는 성장을 했을 때의 온도와 토양 습도, 대기 습도 등의 환경 조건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환경 조건으로 설정된 식물 재배기에서 수집한 데이터들과 비교하여 더 좋은 환경 조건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면 가장 큰 변화가 생긴 날을 찾을 수 있는데요. 사진 파일 이름을 보면 날짜가 적혀 있겠죠. 이 날짜를 기록한 다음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기록합니다.
이때 변화한 내용에는 성장뿐만 아니라 병충해 피해를 입었는지도 기록합니다. 엑셀을 실행해 식물재배기의 제어 페이지에서 다운로드한 데이터 파일을 엽니다. 가장 큰 변화가 있었던 날을 찾아 온도와 대기습도, 토양습도 등의 데이터를 기록해보세요. 이때 2시간마다 변화한 양만 기록합니다. 이번에는 가장 많이 성장한 날을 찾아보세요. 성장한 날이기 때문에 가장 큰 변화가 있었던 날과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날의 평균 온도와 평균 대기습도, 평균 토양습도 등을 구해 기록해보세요. 지금까지 식물이 가장 많이 성장한 날의 온도와 토양습도, 대기습도를 알아보았는데요. 식물재배기의 임계 설정을 이 값으로 바꾸면 식물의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럼 지금부터 임계 설정을 바꿔볼까요? 웹브라우저를 실행한 다음 주소창에 192.168.42.1/view_monitor를 입력합니다. 가장 많이 성장한 날의 온도와 대기습도, 토양습도 값을 입력하고 설정을 클릭합니다. 자동 모드를 클릭하면 대기습도, 토양습도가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정식한 식물을 재배하는 동안 식물을 직접 관찰하거나 카메라를 이용하여 촬영한 사진을 관찰하면서 식물의 성장 과정을 기록해보세요. 식물 재배기를 이용하여 식물을 키우면 병충해가 발생하거나 식물의 성장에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까요? 그렇지 않다면 그 이유를 적어보세요. 식물 재배기를 이용해 식물을 키워도 병충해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물 재배기는 일반적인 방식으로 식물을 재배하는 것보다 병충해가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그리고 식물의 성장에 맞춰 환경을 조절하기 때문에 성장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적습니다. 다른 친구의 식물 재배기의 식물이 가장 크게 성장한 날의 온도, 대기습도, 토양습도 값은 얼마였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같은 날 내 식물 재배기의 설정값과 비교해보고 차이점을 적어보세요. 성장 단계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대부분 비슷한 온도와 대기습도, 토양습도에서 가장 많이 성장합니다. 그래서 다른 식물 재배기와 가장 크게 성장한 날의 온도와 대기습도, 토양습도를 비교해봅니다. 가장 잘 키운 식물 재배기의 데이터에서 온도와 대기습도, 토양습도가 어떻게 되는지도 알아봅니다.
식물 재배기마다 온도와 습도 등의 임계값을 다르게 설정했을 때 성장에 가장 큰 변화를 보인 날이 모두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식물 재배기로 알게 된 데이터는 어떤 도움이 될까요? 식물은 성장 단계마다 필요로 하는 온도와 대기 습도, 토양 습도 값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기록한 정보와 다른 친구의 정보를 비교하면 어떤 점이 다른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얻은 정보는 식물을 다시 재배할 때 좋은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식물의 성장 과정을 촬영한 사진과 데이터를 이용해 식물에게 적합한 환경을 찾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알아낸 정보를 이용해 식물 재배기의 임계 설정도 바꾸었는데요. 식물 재배기에서 만들어낸 데이터가 다음에 식물을 재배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식물을 더 잘 키울 수 있지만 지금도 잘 크기를 바라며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다음 시간에 만나요.